자, 김소연이 만들 내년 대선 계획과 다짐은 네, 김소연 변호사와 함께 얘기를 할 텐데요.
네. 음, 네.
자, 우리 목격자 K님께서 준석이랑 토론은 변호사 뽑으세요. 제가 일 번이에요. <laughs> 그거 하러 홍콩에서 날아왔어요. 우리 전여옥TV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투샷 너무 멋져요. 문재인 심판.
네. 네, 방금 저녁 먹고 왔어요, 같이.
와, 다들 이렇게. 아, <laughs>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어, 이 이준석이 윤석, 그 유승민을 지지를 해서 만약에 윤석열이 후보가 되면은 지구를 떠나겠다, 우주로 가겠다 이랬거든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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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구를 떠난다고. 네, 네, 네.
근데 이, 윤, 이 유승민하고 막 해도 이제 안 되니까 다음에는 이제 홍준표하고 붙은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홍준표, 유승민 다 전화 안 받는데 그 이준석이 나와서 또, 어?
음,
기고만장해서 하는 게 내가 하면은 전화를 받는다.
음,
이런 이준석의 심리 어떻게 보세요?
네. 뭐 본인 말을 뭐 맨날 뒤집으니까, 네. 심리요? <laughs> 심리, 심리를 도, 당, 당, 네.
약간 뻥인 거가 뻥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제 생각에 전화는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유승민, 유승민 씨랑, 네, 우리 홍준표 네, 선수라고 하시던데, 우리 의원님 전화는 아마 이준석, 준석이 전화 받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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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받으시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네. 분열을 일으키는 뭐 방향으로 가는 전화 통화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당대표면 잘 설득을 해서 어, 통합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봉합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뭐 이간질하면서 더 갈등을 촉발시키고 사실 없는 일도 있는 것처럼 언론에다가 무슨 의미심장하게 네, 흘리는 짓들을 할 게 뻔한데 <laughs> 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무 의미가 없죠. 네, 네.
근데 홍준표가 이준석한테 놀아나는 건가요? 이준석이 또 뭐 이십육 년 동안 그 정치했다는 홍준표한테 놀아나는 건가요? 누가 이용을 하는 거죠?
음, 아,
우리 소연 씨는 어떻게 보세요?
결과적으로는 홍준표 의원님이 이용당하셨죠.
아, 그렇게 봅니까?
결과적으로는.
네.
근데, 예,
서로 이용하는 것 같아요. 애나 어른 노인네나 똑같아가지고요. 네.
네. 근데 의원님, 홍준표 의원님이 께서 전화 왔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때 한참 선거 때. 네, 근데 이제 추석 때 골든크로스 할 거라고 말씀하셨었어요.
아, 네. 어, 우리한테도 얘기했죠, 뭐.
네, 네, 그랬는데, 어, 그때 이제 느낌이 뭐 어땠냐면요.
음,
어, 자기가 골든크로스 할 거고, 이준석에 대해서도 저한테 얘기하셨어요.
음. 아, 네.
준석이 패지 말라고. 준석이 지금, 예, 준석이 끌어들이, 끌어내릴 수 있, 없지 않냐, 지금.
아, 준석이 패지 말라. 아, 네, 네.
어, 정치할 때 못 끌어내릴 거면 옆에서 그렇게 할 필요 없다.
음, 음, 음.
어, 놔둬라. 그리고 이제 사실 직접 만나 뵀을 때도, 어, 옛날에 아시잖아요. 이준석이 막 홍준표 의원님 저격질하고 되게 진짜, 예, 예, 뭐, 뭐, 그, 그 전에도, 바른미래당 시절에도 홍준표 의원 같은 사람이랑 같은 당을 하는 건 젊은 사람 죽이는 거다.
아, 말도 못했죠. 못 들어오게 하고, 네. 음,
어, 뭐 이러는 거, 이러기도 하고, 옛날에 노회찬 대표 돌아가셨을 때,
음. 그때 막 펑펑 울었잖아요.
네, 그때 이제 홍준표 의원님께서 자살 미화하지 말라고 이러니까, 홍준표 의원은 아침마다 나는 왜 정치를 하는가라고 다섯 번씩 복창을 하라고 이준석이 그랬거든요.
네. 음, 음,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사실 그런 얘기를 막 되바라지게 막 하는 젊은이가 있으면 한 번이면 그런데 두 번, 세 번 쌓이면 사실 사무칠 것 같은데 홍준표 의원님 말씀하시기를 이준석이 의원님한테 한 것처럼 뒤에서 또 찾아서 앵기더라는 거예요.
음, 네, 네.
뭐, 뭐, 밥, 밥 먹, 대구까지 내려오고.
그 걔는 무서운 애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싫은 사람이면 얼굴에 싫은 게 나타나고 그리고 그냥 뭘 거짓말을 해요.
네. 네. 네, 네, 네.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해도 지금 바쁜데.
네.
근데 걔는 막 그 전여옥은 뭐 박근혜 대통령 배신자입니다. 뭐 이러더니 방송 끝나자마자 의원님 밥 좀 사주십시오. 이래서 제가 나 정치해갖고 너처럼 소름 너처럼 무서운 애.
소름 돋죠, 소름. 네.
그것도 애가 아니 좀 이렇게 노예하고 여기서 막 굴러먹고 이런 사람이 그러면 아유 참 산전수전 다 겪으니까 저렇게 추악은 할 텐데 애가 전 너무 놀랐어요.
네.
어, 네, 네,
근데 의원님, 그 제가 기숙사 생활도 해보고, 어, 로스쿨도 뒤늦게 가서 공부도 해보고 해봤는데요.
음,
되게 많아요.
아 그런 사람이 그 내가 이상하게 살아온가 봐- 봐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사실은 제 친구들 사이에서는 없었는데, 어, 생각보다 그 아픈 애들이 좀 있어요.
어, 네, 네, 아,
온라인 세상에 많이 갇혀있는 친구들 중에서 그 온라인의 캐릭터하고 실제 캐릭터하고 완전 다른 친구들이나 네, 진짜 많은데 이준석은 조금 어설픈 게 본인이 남들을 다 속인다 생각하는데 다 보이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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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완전히 다른 사람 있죠. 네. 음.
<laughs> 네, 다 보이는데.
누가 속아요? 어? 저도 이준석이 이제 당대표가 나왔을 때 걔한테 문제점은 있지만 그래 제가 젊은 애들을 끌어온다니까 당의 체질을 좀 바꿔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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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하나였죠. 그런데 네.
그리고 이제 귀엽게 들 많이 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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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도 하고 뭐라고 할까 이런 것도 있었죠. 저는 그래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 지금 나이가 이렇게 들고 뭔가 젊은 애들한테 잘해주고 싶고 그리고 지금 문재인이 이렇게 폭망시킨 나라에서 젊은 애들에게 뭔가 희망을 줄 수 있고 이런 걸 했- 생각을 했는데 와 하는 걸 보니까 문재인이보다 더 흉악하다는 느낌도 들어요. 요즘 문재인이보다 이준석이 더 싫다는 사람 많아요.
네, 네. 그 마음으로 어른들이 사실은 어, 기꺼이 이준석 대표를 지지해주고 믿어줬는데 지금 놀래 뒤집어져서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네. 음, 음.
여성은 약자라는 프레임 그리고 또 뭐 임차인과 임대인 관계에서 갑을 을은 착할 거라는 프레임 이런 언더도그마에 빠지면 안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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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이분법적인 그 정치 아주 쉬운 갈라치기 정치를 하는 게 지금 민주당인데 이준석이 아까 뭐 이제 성, 성격적으로 정신병적으로 혹시 뭐 어떤 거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가 어, 훌륭하셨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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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열심히 일하는 걸로, 네. 여성운동을 했었죠.
실제로 실제로 그 시절은 남녀 차별이 심했.
네.
네.
아무튼 뭐 한마디 하고 폼 잡고 이런 삶을 살았던 분들이 많은데 음성이 안 나와.
음. 음성이 안 나와요?
네, 네.
웬일로 안 나오죠?
버퍼래, 버퍼.
아, 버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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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가 우리 여기 기계가 문제가 아닌데.
네.
아, 네, 나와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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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네, 네.
아, 다시 나온대요. 아우, 저기 준석이가 저기 뭐 했나 했네.
근데 이제 페미니스트들을 보면은 어, 자기들이 무오류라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모순이나 논리가 막히거나 결정적으로 잘못한 게 걸리잖아요.
<laughs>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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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미향 같이 이렇게 뭐가 걸리면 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해요.
아, 근데 윤미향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한다는 게, 그 저는 남편한테도 고소당했지, 윤미향한테도 고소당했지, 정말 제가 기가 막혀서 살다 살다 별일을, 근데 저도 끝까지 싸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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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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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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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저런 것들하고 끝까지 싸워야지, 뭐 합의하고 이런 거 저 제 인생엔 또 그런 것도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소연 씨를 이뻐하기도 하는데, 자, 뭐 윤미향 얘기나 뭐 참석의 얘기를 우리가 오래 할 필요는 없고, 내가 그것들은 손을 봐줄 테니까.
네, 네. 아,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준석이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치?
이준석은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게 이거예요.
음,
정치의 특성을 진짜 잘 아는데 사람들이 금방 까먹는다는 아주 쉬운 속성을 잘 알고 있어요, 이준석이.
음, 아, 아, 아,
음. 그래서 제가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옛날 거 또 알려드리고 자꾸 얘기해드리고 뭐 이렇게 해드리는 게 마, 마치 제가 막 이준석한테 집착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는데 예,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 거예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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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네,
처음에 제가 처음 혼자서 막 이준석 비읍시읒이네 일부러 써놓은, 좀 세게 써놓은 건, 어, 그때는 다 욕했거든요.
음,
근데 알려드려야 되니까 하는 거예요.
네, 네,
이준석은, 어, 금방 까먹는다.
아, 네,
어, 그리고 사람들은 흘러간다. 유권자들은, 어, 돌아간다. 네, 도, 뭐, 신규 진입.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청년을 타겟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주 니치마켓을 잡는다고 하면서 그거는 내 거다 이러는데 저는 이제 이준석도 문제지만 이렇게 잘 잊어버리는 이 우리 그래서 우리는 잊지 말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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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캐치프레이즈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이준석 그 뭐 최고위원 됐다, 뭐 청년 됐다, 뭐 또 대표 됐다 하니까 거기서 그 영선에다가 빵선에다가 그냥 엔데 걔한테 그냥 아부하고 막 저를 지려봐 할 거 가소서 이런 의원들부터 엄청 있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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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대전에서도 그 깜짝 놀랐어요. 저도 대, 네, 대전에서 이제 저희는 대전은 사실 자유한국당 분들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정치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되게 어, 자, 자상하세요, 다들.
어떡해요? 응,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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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협위원장님들, 시당위원장님들이 너무 다들 좋으세요.
네,
법조 선배들도 많은데, 근데 아니 막 당대표 선거 때 갑자기 뜬금없이 막 이준석 추종을 하는 분들이 <laughs> 생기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아니 저분들이 왜 저러지?
그렇다니까요. 네.
내가 아는 분들 맞나? 막 이런 생각.
음,
근데 금방 또 뒤돌아서시긴 하셨는데 이제 또 요새는 또 욕하시대.
네.
그래서 저한테 내 말 맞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냐고 뭐라고 막 하긴 하는데 어 이런 게 있어요.
아, 네.
이게 제가 일부러 더 나서는 이유는 어 저는 아직 그러니까 나이가 사실은 민망하지만 청년으로 분류를 하는 나이거든요.
네. 그럼, 아니, 저기 국힘에서는 오십 살 아래면 다 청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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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네.
김웅도, 김웅도 청년 타령하니까. 네, 근데, 어, 제가 까면 얘기가 되는데, 그리고 여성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음, 음, 음.
여성 청년 약자잖아요. 근데, 이제 어른들, 어, 뭐, 선생님들, 뭐, 선배님들이 까면, 어, 기득권이 청년을 핍박하는 이 프레임이 되니까, 네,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네, 네. 아, 음. 아, 피해자 코스프레. 네.
그리고 틀딱 꼰대라고 댓글 부대가 다 붙어가지고, 사실은 굉장히 폭력적이고 잔인하게 사악하게 공격을 해요.
아, 네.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입을 다물어 버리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준석이 또 이 정치를 하면서 정치를 제가 볼 때는 조그만 애가 아주 더럽게 배우고 그 꼼수만 배우고 야비하게 배워서 이 정치에 말하자면 이상한 짓을 많이 해요.
네.
여러분들 이제 기억하시겠지만은 청와대 행정관하고 뭐 술 마시고 들은 얘기를 김무성한테 이렇게 막 꼰지르고 우리는 어디서 들은 거 누구한테 꼰지르고 이러지 않잖아요.
아예 음종환 행정관, 네. 그쵸. 케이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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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당당하게 얘기를 하지. 자, 그러면 이제 이준석은 이제 우리가 확실하게 이제 보내는 이 작전을 짜도록 하고, 자, 내년 대선 어떻게 예상해요?
네, 네. 음, 내년 대선은 제가요, <laughs> 의원님, 다섯 명 심술쟁이 정 의원님 안, 동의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연령대별로 정해놨어.
음, 네, 네, 네,
진작에 몇 달 전에 정해놨거든요.
네,
자, 팔십 대 김종인, 네, 육십 대 정규재, 네, 네, 죄송하지만, 네, 네, 오십 대 진중권, 네, 사십 대 변희재, 삼십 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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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대 이준석.
네, 네, 아니, 네, 네, 네. 변희재가 사십 대예요, 아직? 네. 아, 네.
이들이, 이들만 넘어서면 돼요.
아, 네.
이재명은 문제가 안 됩니다. 네. <laughs> 이재명은 문제가 안 돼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다, 다음 그 대선은 어 이제 우리 지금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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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또 나중엔 또 막 우리가 더 그 경계를 늦추면 안 되겠지만 우리 압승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럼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제가 윤석열 후보님이 대단하다고 느낀 게 언제냐면요. 제가 하도 이준석이 혼자 난리를 치길래 비읍시시네 이렇게 했는데 그쯤에 윤석열 후보님이 어떻게 했냐면요.
네, 네, 네,
맥주 마시자고 하면서 아예 공개적인 데서 이준석 방식으로 사람을 불러보았어요.
네. 아, 아.
그렇게 그리고 치맥을 한 다음에 치맥 회동을 한 다음에 거기에서 아예 사실 이준석을 매긴 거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그쵸.
이준석 대표가 쓴 책도 아닌데 딴 사람들이 쓴 책을 갖다 주면서 아우 훌륭하시다고 하고 사인을 받았는데 와 저분 진짜 장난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네.
우쭈쭈 우쭈쭈 해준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만인 앞에서 그렇게 해버리니까 뭐라고 하겠습니까? 트집 잡을 것도 없고.
아니, 그러니까 또 거기서 뭐 이 강북에서 이렇게 자꾸 모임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뭐 이제 이준석이 이러니까 딱 윤 후보가 나 강북에서 오십 년 살았다고 <laughs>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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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팔십 김종인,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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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한번 정리해 봅시다. 김종인의 그 탐욕, 이렇게 단어로 볼 때 이게 노역이 문제고, 육십 정규제, 이거는 정규제는 거대한 착각이에요.
네, 네. 심술 부리는데 그리고 네, 네.
예, 아니, 그리고 전에 정규제는 이러지 않았는데, 어, 예전에 이제 제가 정치할 때는 참 괜찮았는데, 어떻게 바람이 이렇게 이상하게 불고, 이제 박근혜 그 후보하고, 그 대통령하고 인터뷰하고 갑자기 커지고, 그 다음에 그 이 홍준표가 막 뿜빠뿜빠 해주니까 이상해져 갖고 지금 나오는 게 이준석 이렇게 우쭈쭈 하는 사람이 돼버렸어요.
네, 정말 똑똑하셨다고 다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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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준석을 엄청 까대던 매체였는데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요. 어, 어.
네,
자, 그러면은요. 저는 이제 압승이 일단은 이재명이라는 후보가 너무 이거는 전과 사범에다가 그냥 불량품이고, 이건 하자 있는 물건을 그냥 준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들의 이제 실수인데, 지금 저는 팬데믹이요. 이게 엄청 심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팬데믹을 통해 갖고 쟤네들이 그냥 골로 간다고 봐요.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경험하는 국민들이 아마 처단을 할 거다. 그래서 엄청난 격차를 일으킬 건데, 그 과정 속에서 얘네들이 무리를 할 거다. 그걸 경계해야 된다고 봐요.
그쵸.
네.
여론 일단 의원님 말씀하셨지만 방송에서 일, 뭐 스텝 원은 이제 여론, 네, 양정철 등장했고 거기 전문가 이근형이 그 안에 선거 캠프 총괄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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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거기도 되게 안 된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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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근형이가 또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푹푹 한대요.
아, 민주당, 네, 그 지경이 됐구나.
어, 그 안, 안에서. 어, 그리고 이 양정철도 지금 이제 그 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얼마나 얘가 푼돈을 아니라 판돈을 크게 주는가.
음, 음,
그래서 지금 밀당하고 있다고 저 민주당 쪽한테 제가 들었거든요.
음,
걔네도 지금 아수라예요.
네네, 네.
네.
와, 쉽지 않네.
음, 쉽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제가 볼 때 김종인 위원장이나 이준석은 사실은 자기 사, 자기가 킹메이커의 한 자리 하지 않으면 대선 지는 걸 원할 텐데 안타깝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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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요.
네.
이번 대선은 우리가 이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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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실하게 이기는데 지금 이제 쟤네들이 무리수를 놓는다 이거죠. 이판사판이다. 어차피 짓는 거 뭐든지 해버리고 이렇게 잘못했다가는 우리는 영원한 폐족이 된다.
음, 음,
이러니까 아주 부정한 일을 많이 할 거다 이거죠. 자, 김소연 변호사는, 소연 씨는 내년 대선 어떤 그 계획을 갖고 있고 어떤 다짐을 하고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저는 지금 분열을 획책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민주당이 지금 그 지경이 맞다면 출구를 모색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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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자, 전국의 각 당협위원장님들, 시당위원장님들께서는 물론 이제 지방선거 앞두고 자리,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저쪽 당에 계신 분들 모셔오는 걸 또 내부에서 경계하는 거 당연한데 그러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분열을 책동해서 딜 같은 거 하지 말고 일단 다 끌어들이십시오.
음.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음. 음. 네.
지방 의원들부터 다 끌어들이셨으면 좋겠고, 어, 저는 지금까지 해온 대로 이, 악역이 필요하면 기꺼이 악역을 할 거고, 네, 뭐 욕먹는 거 저는 두렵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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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정말 김소연 변호사가 지금 얘기하는 거 보니까 예전에 저를 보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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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막 저를 그렇게 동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여성 의원들도 너무 예쁘게 보여야 되고 이쁘게, 그다음에 조신하게 보여야 되고 막 그 동정을 받아야지 정치적으로 성공한다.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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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래서 막 에리에리하게 이렇게 보는데 저는 막 밥 열심히 먹고 막 그냥 미친 듯이 일하고 그러는데 지금 김소연 변호사한테서 그런 이제 아주 이 힘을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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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용기도 보고.
네.
자, 이 우리는 이준석을 마삼이라고 불러요. 마이너스 삼선이라고 해갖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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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보세요? 지금 이 대선을 우리가 압승하기 위해서는 저는 걸림돌이 김종인하고 오히려 이 이준석이라고 봐요.
음, 음,
그래서 김종인은 그냥 이렇게 뭐 총괄 이런 거 해주고 뒷방 할배로 둬야 된다고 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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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술을 부리든 말든 간에. 근데 이준석 이거는 자, 우리가 이제 열심히 하겠지만은 좀 언론이나 이런 데서 조국처럼 지금부터 짓이겨야 되지 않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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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그래서 조국을 보내버렸잖아요.
네, 네, 네.
네.
일단 지금 이준석 대표 체제에서 쓴 돈을 기자님들이 좀 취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 이준석의 돈.
네, 네, 네.
이준석이 돈 안 쓴다고 막 그러던데 자기 뭐 차도 안 타고.
아, 네, 네.
네.
그리고 어, 조금 더 나아가면 솔직히 김종인 위원장이 비대위원장하고, 네, 네.
네. 음. 예전에. 네.
근데 김종인 위원장의 특징은 이준석도 그거 배워서 그대로 하는데 비선출직들, 비례대표, 비대위원장, 선거대책위원장 이런 것들만 골라서 다 하려고 하는데 이준석도 그러다가 운 좋게 이번에 뭐, 뭐 국민 여론조사로 해서 당대표 되긴 했는데, 어, 그동안 선거 때마다 사실 거래해온 거래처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종인할배는 어, 당대표가 되면 저는 잘 모르지만 제가 유재일 씨랑 통, 통화를 한번 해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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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네, 네.
근데 어, 자기 몫을 쓸 수 있는 돈이 엄청나대요.
네. 그렇기도 하고 그 종인 할배는 돈에 대해서 집착이 심해요.
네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 뭐 네.
네, 네. 아, 이번에 출, 출판 기념회. <laughs> 네, 나 진짜.
그러니까 아 나도 그 얘기 했어요.
네.
그러면서 아니 이 시국에 어떻게 그 출판 기념회를 할 수가 있느냐 놀랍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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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제 생각에는 윤 후보님 팀에서 다 브레인들이 준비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음. 네. 네.
일단은 자료를 수집해 놓으세요. 거기에 법조팀도 있고, 네.
음.
비선도, 아, 비선이 아니라 이제 비팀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 검찰총장 출신 아닙니까?
그렇죠.
네, 자료 다 갖고 있을 거예요.
아니, 그리고 또 이 윤석열 후보의 가장 큰 장기가 뭐냐?
네, 네,
자금원을 이 터는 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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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다 끝나요. 민노총도 끝나고 전교조도 끝나고. 그래서 저는 그 점은 기대가 되는데 이 김종인 위원장은 정말 온종일 all day 하얏트예요.
네,
어?
네, 네,
호텔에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네.
그래서 누구 뭐 밥 사준다 이렇게 나가면 꼭 물주를 또 데리고 나오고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음. 아, 대단하시네요. 그 가인 김병로 선생님 얼굴에 진짜 똥칠을 하네요.
대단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이억 천만 원 받아가지고 홍준표 선수가 이렇게 취조를 했을 때 어떻게 김병로 선생의 얼굴에 이렇게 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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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른 이제 이 이억 천만 원으로 이렇게 플러스 알파 빼고 너 그냥 합의해라. 그러니까 얼른 그렇게 하겠다고 해놓고 법정에 가서 잘못했다고 하면서 막 울고불고 난리 났었어요.
저는 일단은 윤 후보님은 부드러운 리더십으로 지금처럼 겉으로 보기에 다 포용하는 걸로 하시고 뒤에서 잘 쥐고 계십시오.
네. 음. 네. 네. 네.
필요할 때 써야죠.
네.
카드는 필요할 때 써야 되고 그리고 이제 종인할배나 이준석의 저런 행태는 저는 모든 건 다 열등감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비전형적인 행동을 사회, 사회적으로 좀 어, 뭔가 좀 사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의 그 밑바닥 생각들은, 밑바닥 마음은 대부분 사실 열등감이거든요.
음. 지금 이 정권이 열폭 정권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열등감 폭발한 정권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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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슬슬 이제 정리를 하면서, 자, 소요, 에, 그렇죠.
시간이 금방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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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너무 오늘 많은 분들이 좋아하셔갖고 앞으로도 또 시간 되시면 좀 나와 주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어, 소연 씨는 앞으로 개인 이제 어, 김소연의 어, 정치적인 목표, 또 이 삶의 목표는 뭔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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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네. 저는 네, 소 어린 시절에 어, 많은 고생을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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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고생을요? 아니, 아버님이 경찰관이고 뭐 또 잘 나가시고 그러면 고생 안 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냥 공무원 외벌이셨고, 네, 이제 뭐 거의 뭐 그러니까 고졸 출신 부모님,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민사고 출신들 하면 다 이제 막 교수 뭐 딸내미들 막 뭐 다 이런 줄 아는데 이제 저희 집은 그러진 않았고, 어, 그냥 저 아주 평범한 음, 외벌이의 그냥 전형적인 집이었는데, 뭐 그냥 제 팔자가 좀 그런 건지 어린 시절에 좀 많이 뭐 아기도 아팠고 이런저런 고생들을 했는데 어 그때 많이 생각했어요.
아, 어, 네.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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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제가 고시 일 차 막 보고 뭐 행시랑 붙고 나서 아기 낳는데 아기 뇌출혈 있고 이럴 때 그때 진짜 많이 생각을 했어요.
네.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내 자기 관리도 잘해도 어 아기 아프니까 사실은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픈 아기 안고 그냥 바로 친정 있는 대전으로 내려가서 어, 김소연 하면 지 욕심차리, 지 공부 욕심 많고 막 이래가지고 제가 어릴 때부터 달리기하고 공부는 절대 안 지고 막 이랬었는데, 어, 그 욕심을 과감하게 버리고 사실 인생사라는 게 순리가 있구나라는 것을 이십 대 한 중반 정도에 바로 이제 깨닫고, 어, 그 이제 뭐 열심히 하루하루 쌓아서 어, 결과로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네. 음. 네. 예. 음.
그래서 저한테 초반에 이제 정치 앞으로 박번개 딱 치고 나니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앞으로 뭐 하고 싶냐. 근데 그때도 저는 뭘 하려고 한 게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어, 나라 살리는 일에 제가 깨달은 만큼, 어, 저처럼 답답하게 못 깨달은 내 친구들에게, 어, 알리, 알리고, 네, 또 이런 또 청년 타령하면서 정치판에 등장하는 조성은 뭐 제, 저는 김재섭도 비판적으로 봅니다.
네. 네. 음.
김재섭, 뭐 이준석의 뭐 다른 버전인 친구들이, 어, 감히 이렇게 훌륭한 청년들이 각계각층에서 노력해서 어, 우리 한강의 기적을 그대로 이어나가는 아이티 강국이자 미래 뭐 산업의, 어, 브레인으로 커나가는 우리 대한민국을 저런 바보 똥팔육들의 하위 버전, 흑화 버전 애들이, 어, 손, 한 손에 쥐고 쥐락펴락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알리는 일을, 네, 지금은 이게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음. 네. 네.
네, 제가 작년에 총선 제 공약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역 공약이 아니라 일 번이 탈원전 정책 폐지였고 이 번이 여가부 폐지, 삼 번이 시벌 조직 타파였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지금 오세훈 시장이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 일 년 내내, 아, 일 년이 아니라 계속 뭐 선거 끝났다고 일하지 않지 않고요.
네. 네.
계속 해왔어요. 탈원전 정-, 우리 원자력 국민연대에서도 활동했고 계속 해왔는데, 어, 이 모든 하루하루가 쌓여서, 어, 많은 분들께 알려지고 또 결과로 보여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무엇이 되는가는 저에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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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진짜 너무 이뻐서 제가 막 껴안아주고 싶고, 여러분, 어, 김소연이라는 한 그 새싹 정치인이 지금 이미, 어, 커다란 아름드리 나무로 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그 그늘에서 편히 쉴 수 있는 더 큰 나무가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또 김소연 씨도 지금보다 더 많은 목표, 그 다음에 더 멀리 보고요. 어, 뭐든지 되세요.
네.
네?
네, 네.
대통령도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지금도 행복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지금도 되게 행복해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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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 김소연 변호사와 함께, 와, 여러분들께 댓글도 막 뜨겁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김소연 변호사 성원해 주시고, 이 이쁜 그리고 똘똘한 친구가 이 대한민국의 커다란 희망이 될 겁니다.